할렐루야. 이제 2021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송년주일인데요. 우리 시간 예배하면서 올 한 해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또 새해에 대한 소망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하면서 예배드리겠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다시 한번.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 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아멘. 우리 주보와 자막을 보시면서 공동기도 제목 함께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1월부터 12월 마지막 주일까지 날마다 때마다 순간마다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하며 드리는 이 예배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게 하소서. 다사다난했던 2021년을 보내고 새로운 2022년을 맞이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임을 되새기며 새해를 설계하게 하소서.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시기에 저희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모든 문제 속에서 좌절하지 말고 항상 주님을 붙들게 하소서.
믿음의 지체들을 능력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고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외롭지 않게 하시며 삶의 고통에 낙심하지 않도록 용기를 주시어 모든 성도가 형통하게 하소서. 주님, 환우들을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힘과 용기와 능력과 참 평안을 주소서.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주님 앞에 한 해의 시간들을 감사하면서 새로운 한 해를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꿈꿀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돌아보면은 여전히 부족하고 아쉬운 것이 많은 시간들이었지만 그런 우리의 연약함들조차도 하나님께서 덮어주시고 약한 나를 이용하여 오히려 강한 자들을 부럽게 하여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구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하늘로부터 신령한 은혜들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채워주시어서 낙심한 심령들이 다시금 소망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음 상한 이들의 심령들이 말씀의 따뜻한 위로하심으로 치유받게 하여 주시고 병든 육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치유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원하옵나이다. 주님, 이 예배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앙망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편만하게 덮여지는 그런 은혜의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과 하나님의 영광을 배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나가 모세의 얼굴에 빛이 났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비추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배의 순서 순서마다 함께하여 주셔서 예배하는 이들의 모든 심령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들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예배당에 나와 예배하는 이들이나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예배하는 모든 이들에게 동일한 은혜들이 누려지게 하여 주시고 그곳이나 이곳이 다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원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그 영광으로 예배하는 우리들의 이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전능하시고 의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언제나 우리에게 변함없이 베풀어 주심을 감사하오며 지난 한 해의 시간들을 돌아보며 감사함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이 예배 가운데 하늘의 신령한 은혜들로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주시어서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또 우리에게 다가올 새로운 시간들을 꿈꾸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양하겠습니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교독문은 74번 마태복음 5장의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